네, 절기상 추분인 오늘은 낮 동안 더위가 누그러지겠습니다. 어제는 서울을 포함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도는 등 한여름처럼 더웠는데요. 오늘은 남부지방에 가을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누그러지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볼까요? 네, 현재 서울 하늘은 흐린 상태고요. 이 시각 현재 이십이 점 오 도를 보이고 있는데요. 앞으로 이십육 도 선에 오르는 데 그치면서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. 동해안 지방도 점차 흐려지겠고요. 낮 동안에는 강릉이 이십사 도 선에 머물면서 비교적 선선할 걸로 보입니다. 광주에는 현재 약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 시각 현재 이십 점 사 도를 보이고 있는데요. 한낮에는 이십사 도 선에 오르는 데 그치겠고요. 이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영남지방도 내일까지 가을비가 내립니다. 비가 내리면서 대구의 한낮 기온이 이십이 도 선에 머물 걸로 보이고요. 어제보다도 육 도가량 낮겠습니다. 제주도에도 현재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앞으로 최고 팔십 밀리미터, 이 산간을 중심으로는 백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양이 더 내리겠고요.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기도 하겠습니다. 이어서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. 비는 내일 낮에 대부분 그치겠고요. 이후 추석 연휴 내내 맑은 하늘이 전망되는데요. 다만 제이십일 호 태풍 두지안의 간접 영향으로 인해서 연휴 기간 동안 남해와 동해에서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뱃길 이용하시는 분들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